제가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돌아오는 주일은 이월 첫째 주일입니다. 계속해서 안내드린 것처럼 주일 낮 예배는 교구별 공동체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교구 임원들을 소개하고 각 교구의 회복과 부흥을 위해 함께 예배 드립니다. 말씀은 각 교구 담당 목회자가 전합니다. 특별한 순서는 없지만 성도님들께서는 꼭 정해진 어, 교구 예배에 참석해 주시면 큰 은혜가 되겠습니다. 또한 저녁 예배는 재직 헌신 예배와 명예집사, 명예권사, 원로장로 추대 예배로 드립니다. 그리고 말씀은 담임 목사님께서 전해 주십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월의 첫 번째 금요 찬양 예배이기도 합니다. 어, 수요 예배와 마찬가지로 금요 예배는 오늘부터 남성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하며 예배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남성교회 중 가장 막내 선교회죠. 바로 벳새다 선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합니다. 어, 그래서 이 시간 선교회 임원들을 잠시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회장으로 섬기고 계시는 강태림 집사님, 부, 부회장은 박장현 성도님, 총무는 윤성영 성도님, 회계는 송규빈 집사님, 서기는 장효원 집사님입니다. 어, 이 자리에 어, 함께 하지는 못했지만 우리가 마음 가운데 이 시간 품고 함께 기도하는 귀한 예배 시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많은 믿음의 선배들 사이에서 가장 젊은 선교회이지만 장로님, 권사님들의 믿음을 본받아 앞으로 우리 교회의 든든한 기둥이 되는 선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 가운데 날로 날로 부흥하는 귀한 선교회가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 벳새다 선교회 회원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어, 살펴보는 중에 그 나이대가 저랑 어, 비슷하다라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이 나이대에 가지게 되는 고민들, 어, 걱정들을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집안의 한 가장으로서, 남편으로서, 아빠로서, 어, 저는 아직 아빠는 아니지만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과연 내가 훌륭한 가장이 될 수 있을까? 내가 든든한 남편이 될 수 있을까? 아니면 정말 멋진 아빠가 될 수 있을까? 아마 다들 살아가며 어, 처음 갖게 되는 그 역할들 속에서 많은 어려움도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 벳새다 선교 회원들이 어, 하나님 앞에 흔들림 없이 든든히 서 있다면 이 모든 역할 또한 어, 능히 감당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가정이 하나님이 쓰시는 복된 축복의 가정이 되는 줄 믿습니다. 언제나 하나님 앞에 흔들리지 않고 굳건히 서 있는 벳새다 회원들 될 수 있도록 늘 기도해 주시고 늘 격려해 주시면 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야곱의 이야기를 이 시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 야곱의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그 가운데 야곱이 팥죽 한 그릇으로 형 에서에게서 장자권을 산 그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마 다들 아시는 내용일 텐데요. 야곱은 형이 사냥 나간 틈을 타 어머니 리브가의 도움을, 도움으로 눈이 잘 보이지 않는 아버지 이삭까지 속이며 아버지로부터 장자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냥하고 돌아온 어, 이제 사냥하고 돌아온 어, 에서로부터 이제 큰 미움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깊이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아버지가 죽고 나면 반드시 야곱을 죽여야겠다라고 마음속 깊이 결심하게 됩니다. 이런 야곱에게 어, 아버지는 어, 이삭, 아버지 이삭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밧단 아람에 가서 외삼촌 라반의 딸 가운데 아내를 맞이하라 이야기합니다. 형식적으로 보면 이것은 마치 야곱이 아내를 얻기 위해 떠나는 여행이었고 결혼의 가정을 이루기 위한 여정이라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당시 야곱을 죽이려 했던 그 애굽의 손에서 벗어나기 위한 바로 탈출이었습니다. 그러기에 그의 모습이 너무나 초라하기만 합니다. 많은 종들과 재산을 가지고 떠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혼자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복장은 너무나 단촐하기나, 단촐하기만 합니다. 맨몸으로 떠난 참으로 불쌍하고 처량한 모습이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은 그 장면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이후 십일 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그런데 이 말씀에서 흥미로운 단어를 눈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당시 야곱이 잠을 자게 된 땅은 바로 루스라는 곳이었습니다. 브엘세바에서 루스까지는 약 구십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었는데요. 아마 당시 야곱은 하루 혹은 이틀을 걷고 또 걸어 도착한 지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정 가운데 밤을 맞게 되었습니다. 개역개정 성경은 한 곳에 이르러라고 야곱의 여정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길을 가다 한 곳에 이르러 밤을 보내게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부분을 새번역 성경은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 새번역 성경의 말씀입니다. 어떤 곳에 이르렀을 때에 해가 저물었으므로 거기에서 하룻밤을 지나게 되었다.
처량한 느낌이 물씬 풍기는 장면입니다. 더욱 안쓰러운 장면은 바로 십일 절 하반절의 말씀입니다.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땅바닥에 돌을 베개로 삼아 잠을 청한 야곱의 모습입니다. 참으로 애처로운 모습입니다. 형 에서에게 장자권을 사고 형이 받을 장자의 축복을 가로챈 야곱의 현실의 모습. 하지만 그 사실은 참으로 비참했습니다. 마치 도망자처럼 홀로 광야에 서 있습니다. 혼자 겉옷을 담요 삼고 돌베개에 베고 누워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그곳에 놀라운, 그곳에서 놀라운 꿈을, 정말 놀라운 꿈을 꾸게 됩니다. 사닥다리가 서 있는데 그 꼭대기에 하늘을 닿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를 오르락 내리락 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게다가 또렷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여호와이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아멘. 야곱은 깜짝 놀라 잠에서 깼습니다. 그리고 감동하며 이렇게 외쳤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아멘. 야곱은 아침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은 돌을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의 이름을 베델이라 말합니다. 하나님의 집이라 칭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거기 베델에서 하나님께 약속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에 돌아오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아멘. 이후 야곱에게 이 장소 베델이라는 이 자리는 더 이상 어떤 곳이 아니었습니다. 그때부터 베델은 야곱에게 그 장소, 바로 그곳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서약한 자리, 하나님이 계시하는 자리, 하나님을 만난 바로 그 자리가 되었습니다.
아마 이 사건은 야곱에게 놀라운 경험이었을 것입니다. 야곱은 브엘세바에서 그의 아버지 이삭과 함께 살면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러니 야곱에게 하나님은 브엘세바에만 계시는 하나님이라 느꼈을 것입니다. 브엘세바가 어디입니까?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에게 암양 일곱 마리를 주고 맹세하여 산 우물이 있는 곳입니다. 우물이 있는 곳, 즉 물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야곱은 그곳에서 풍족한 물과 더불어 아버지 이삭과 함께 풍요로운 삶을 살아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야곱은 도망자 신세가 되어 광야 같은 곳을 지나고 있었습니다. 어둑어둑해지는 시간, 그는 어떤 곳에 머물게 되었던 것입니다. 야곱에게 그곳은 그저 지나치는 곳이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니 어떤 풍경이나 환경을 바라볼 그러한 여유도 없었습니다. 그곳을 지나쳐가고 있었고 그저 밤이 되어 잠시 머물렀을 뿐입니다. 당시 하란으로 향하고 있었고 잠시 머문 그곳의 이름을 알지 못한 채 돌베개를 베고 누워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곳에서 야곱은 하나님을 만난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로 그곳에서 만나게 된 것입니다. 아마 그때 야곱은 다음과 같은 사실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여기에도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나와 함께 하겠다 약속하시는구나. 야곱에게는 놀라운 도약이었습니다. 성경 본문의 흐름상 야곱의 의도를 가지고 베델을 찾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육 절에 나오는 그 감탄사를 보면 하나님을 만난 기대를 전혀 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야곱의 여정은 분명했습니다. 브엘세바에서 하란으로 향하는 것이었습니다. 약 팔백 킬로미터에 이르는 그 길을 완주하는 것이었습니다. 혼자라서 너무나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니 가능한 빨리, 가능한 빨리 가려 했을 것입니다. 어쩌면 종착지에 도착하지 못하고 죽을 수 있을 것이란 그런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그에게 중간에 머무는 그 어떤 곳들은 큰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저 지나치는 곳이었습니다. 빨리 지나가야 하는 곳, 의미 없는 곳, 그러한, 그러한 의미 없는 곳이었을 뿐이었습니다. 야곱에게 그곳은 그저 어떤 곳이었습니다.
우리도 때때로 야곱처럼 어떤 곳을 지날 때가 있습니다. 그다지 중요하지 않아 보이는 어떤 곳, 그저 지나쳐 가는 곳일 뿐인 어떤 곳, 그래서 별 가치가 없어 보이는 어떤 곳이라 느껴지는 곳 혹은 장소, 시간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어, 사부 예배 때 청년들과 함께 나누었던 간증이기도 한데요. 어, 저는 처음에 군대를 다녀와서 복학한 후에 저의 목표는 한 가지였습니다. 정말 하루빨리 졸업해서 좋은 직장에 취업하는 것. 취업이 바로 저의 목적이었습니다. 어, 그러니 취업하기 전까지 저의 하루하루는 아무런 큰 의미가 없는 시간이었습니다. 그저 하루빨리 취업하기를 간절히 바랄 뿐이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청년부 선배의 권유로 수련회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이 또한 저의 자발적인 참여가 아니었기 때문에 저에게는 큰 의미가 없는 시간과 장소였습니다. 그저 빨리 지나가길 바랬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정말 놀랍게 그 수련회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와 함께 하심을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수련회는 이제는 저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어떤 곳이 아니라 뜨겁게 하나님을 만난 바로 그곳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만난 하나님의 경험이 오늘의 저의 모습을 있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그 어떠한 곳에서 우리를 만나주십니다. 야곱을 만나신 것처럼 바로 그 지나치는 자리, 우리가 의미 없다고 지나치고자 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을 탈출할 때 그들의 목적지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약속의 땅 가나안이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하든 빨리 그곳에 들어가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곧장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의 세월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사실 그들에게 광야는 어떤 곳이었습니다. 빨리 지나치길 원했던 땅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광야에서의 시간을 사십 년으로 늘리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광야, 그 어떤 곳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잠자는 동안에도 복을 내려주시는 분입니다. 과정이라고 생각하는 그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야곱이 바로 그 경험한, 야곱이 바로 그것을 경험한 것입니다. 바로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구나. 내가 생각했던 어떤 곳이 그냥 지나쳐가는 그곳이 바로 하늘의 문이구나 라는 사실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났던 베델, 야곱에게 베델은 그 자리, 바로 그곳이었습니다. 우리에게 그 자리가 있습니까?
바로 그 자리, 내가 하나님을 만났던 그 자리, 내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던 바로 그 시간이 있습니까? 베델의 은총이 우리 모두에게, 이 자리 가운데 함께하는 우리 모두에게 그 은총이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요, 오늘 말씀에서 한 가지 놀라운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오늘 계속해서 나누고 있는 본문 십일 절에 등장하는 바로 어, 그 단어 한 곳, 어, 새번역 성경으로는 어떤 곳이신데요. 이 단어를 히브리어 원어로 살펴보면 그 뜻이 조금 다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단어를 히브리 원어로 살펴보면 어, 히브리어로 바마콤이라고 하는 어, 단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뜻은 바로 어떤 곳, 그러니까 그 어떠한 장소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장소라는 말은 우리가 흔히 아는 장소이거나 이미 갔던 장소라는 의미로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성경 본문에서 야곱의 이야기에 그 장소라는 단어가 처음부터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야곱은 이미 그 장소를 갔던 것일까요? 아니면 그 전에 누군가 그 장소를 다녀온 것일까요? 아니면 야곱이 의도를 가지고 베델을 찾아갔던 것일까요? 이미 살펴본 대로 그렇지는 않습니다. 야곱이 베델이라는 곳을 일부러 찾아온 그러한 정황은 성경 본문 흐름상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만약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의도적으로 베델에 찾아왔다면 아마 그곳에 도착하자마자 예배를 드리거나 제사를 드렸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성경은 이 이야기의 첫 부분에서 그 장소에 이르러라는 표현을 쓰고 있을까요? 이러한 궁금증이 조금 지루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이 말씀에서 놀라운 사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야곱에게 그 장소라는 그 지나치는 어, 그냥 지나가는, 처음 지나가는 어떤 장소였습니다. 그렇다면 그곳이 어떻게 그 장소가 되었을까요? 어, 조금 복잡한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함께 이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베델은 어떤 곳인가요? 혹시 이곳을 누군가 이미 지나간 것은 아닐까요? 그 장소라고 말하려면 앞서 적어도 한 번 이상은 이곳이 언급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창세기 십삼 장 삼 절, 어, 사 절을 보니 먼저 베델이 등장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삼 절, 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여기서 그는 아브라함입니다. 정말 놀라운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가나안으로 가라는 명령을 받고 가나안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그는 가나안에 머물지 않고 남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처음으로 도착한 곳이 바로 베델이었습니다. 베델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고 남방으로, 더 남방으로 내려가 애굽까지 갔습니다. 아브라함은 애굽에서 어려움을 당하고는 다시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가나안 땅으로 올라갔습니다. 올라가면서 다시 베델을 들렸던 것입니다. 바로 그 장소로 갔습니다. 그 장소에서 아브라함은 또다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앞서 살펴본 창세기 십삼 장, 십삼 장의 말씀은 아브라함이 두 번째로 베델에 올라가, 베델에 올라간, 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장면입니다. 그 말씀에는 히브리어 하마콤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바로 그곳이라는 뜻입니다. 야곱에게 베델은 얼떨결에 지나게 된 자리였습니다. 야곱에게 어떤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는 이미 하나님이 그의 조부 아브라함과 만나셨던 그 자리였습니다. 어떤 장소가 아니라 그 장소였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라는 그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제사드린 바로 그 장소였습니다. 바로 그 베델에서 하나님은 또다시 아브라함의 손자 야곱을 만나 주신 것입니다. 어, 이제 창세기 이십삼 장 십삼 절 이후에 나오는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 즉 야곱이 꿈속에서 보고 들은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앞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말씀 그대로 야곱에게 또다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맺으신 약속을 손자인 야곱과 맺고 계신 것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하나님은 이제 아브라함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야곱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야곱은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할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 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과 약속도 맺었습니다. 정말 놀라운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만나신 그 자리, 그 장소에서 다시 야곱, 야곱과 대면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야곱은 이제 하나님을 자신 하나님으로 그곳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이런 놀라운 축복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동일하게 이루어지길 이 시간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한국교회 안에서도 신앙이 대대로 이어지는 가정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자녀들이 예수를 잘 믿지 않아서 고민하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신실하시며 우리와 맺으신 언약을 분명히 분명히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 언약을 잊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반드시 기억하십니다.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그 약속도 잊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 조부모님들이 자녀를 위해 드린 기도를 절대 절대 잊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걷고 있는 어떤 일상에서, 어떤 장소에서, 어떤 시간에 하나님이 그들을 만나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 어떤 장소는 사실 어떤 장소가 아닙니다. 그 어떤 장소는 바로 그 장소입니다. 우리의 부모님들이, 그리고 우리들이 자녀를 위해 기도하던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자녀들을 만나 주실 것입니다. 복이, 복이 어디에서부터 옵니까? 자녀들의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그러나 그 복을 전해주시는 분은 따로 있습니다. 신앙의 아버지와 어머니, 신앙의 할아버지와 할머니입니다. 아브라함, 이삭의 신앙이 베델의 야곱을 만들었습니다. 어린 자녀들의 신앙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걱정하기 전에 우리가 좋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면 하나님의 우리의 후손들을 기억하시고 그 장소, 우리가 주님을 섬겼던 바로 그 장소에서 우리 자녀들을 만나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 앞에 신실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이 시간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깨닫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연히 어떤 곳을 지나가다 그곳에서 주님을 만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미리 예비하시고 그곳으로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곳으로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언제나 주님을 만났던 이곳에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만 높여드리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자녀들이 우리가 만난 놀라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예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와 맺으신 언약을 분명히, 분명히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사오니 그 언약 가운데 우리 자녀들을 만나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신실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오니 우리 자녀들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은혜 찬양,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함께 믿음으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곳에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를 인도하소서.
오늘 이곳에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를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리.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오늘 이곳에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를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리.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리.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만났던 이곳에서 오늘도 예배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를 만나 주신 하나님, 반드시 우리 자녀들을 만나 주시옵소서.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 자녀들을 인도하시며 만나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와 같이 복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든든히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백 년을 바라보는 남성교회가 영적인 부흥과 복음 증거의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화평 속에서 지속적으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벳새다 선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든든히 서감을 통해 우리 교회 기둥 같은 선교회가 되게 하시고 날로 날로 부흥하는 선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믿음의 명문 가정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코로나십구의 어려움 속에서 예, 예배의 영적 가치를 깨닫고 최선을 다해 공동체 예배를 지켜갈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금요 예배, 금요 소그룹 찬양 예배가 성령 충만한 예배, 말씀과 찬양과 기도가 살아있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니다. 하루속히 코로나십구 어려움이 지나가게 하시고 치료제와 백신을 통해 온 국민의 일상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니다. 지금도 병중에서 신음하는 믿음의 식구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들의 병이 하루속히 치유될 수 있도록 환우들의 건강 회복을 위해 함께 기도합니다. 교회 학교가 하루속히 회복되게 하시고 믿음의 다음 세대가 든든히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니다. 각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자녀, 결혼, 취업, 사업, 학교, 군입대, 해외 출타, 귀한 우리 가정들을 위해 함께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각자 가지고 나온 귀한 기도 제목을 놓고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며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님.